자, 봅시다.
하여튼 쭉쭉 넘어갑시다.
아니, 근데 왜 가격대가 다 5만대, 6만대, 5만대, 6만대.
제가 마음에 드는 것들이 그렇더라고.
저희가 생각한 가격들보다 훨씬 높아지고 집이 업그레이드가 좀 많이 됐어요. 지금 와이프가 보다 보니까 눈이 좀 높아져서 5천만 원짜리 집을 사서 지금 같이 살겠다.
눈이 높아져가지고
근데 중요한 거는 이 집이 멀쩡하죠? 저희 집 강아지들이 들어오면 이거 다 때려부시고 똥오줌 여기저기 다 싸놓고.
다 깨부십니다. 아, 그래도 좋은 집 갈래요. 제가 5억짜리 가겠다는 거 아니잖아요.
이거 지하실 같죠?
네.
근데 이거 지하실도 벽돌로 돼 있어요?
네, 그런 것 같아요. 파운데이션이 스톤입니다.
좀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. 옛날 창고.
네.
같은 풀인데 지금 색감이 훨씬 이렇게 진하게 나왔어요. 그죠?
네. 끝이고요.
네, 좀 멀찍멀찍이, 예, 집들 여러 군데 있고.
일단 1952년도에 지어졌고요.
예.
업그레이드가 좀 꽤 많이 됐는데 flooring, kitchen에 있는 flooring 새로 됐고, 페인트 새로 했고, electrical 새로 업데이트 했고, 무엇보다 furnace를 2017년도에 새로 넣었다라고 해요. 그리고 이 집은 some furniture와 같이 온다라고 얘기를 하고요. 그리고 여기도 rental equipment에 water heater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여기는 water가 municipal water예요. 대신 sewer는 잘 모르겠습니다. sewer는 안 나와 있거든요. 근데 아마도 예, municipal일 거예요.
Sewer도, 예, municipal이겠죠.
예, municipal. 그리고 여기는요, 몽턴까지 33분 걸리고요. 제가 얘기한 세크빌까지는 15분. 괜찮죠? 그리고 세인트 존하고는 1시간 48분 걸립니다.
뉴브런즈윅이네. 근데 왜 노바스코샤보다 뉴브런즈윅이 좀 더 많이 잡히는 거죠?
일단 몽턴 주변을 예, 계속 찾으려고 하고 노바스코샤 쪽은 너무 밑에 있으니까 예,
거기야 조건이 더 좋은. 아, 그죠, 그죠. 멍턴이 뉴브런즈윅 쪽에 더 안쪽, 약간 더 안쪽이니까.
네, 위쪽에 있죠. 예.
예, 위치도 나쁘지 않고.
그리고 아까 pet daycare 얘기 나와서 아까 거는 얘기를 못했는데 집 주변에는 없고 세크빌 쪽이나 몽턴 쪽 방향에 있는데 차로, 그러니까 여러 개가 있어요. 근데 그 중에 제일 가까운 거는 차로 20에서 25분 정도에 세 곳 정도가 위치한 걸로 나와 있어요.
비용은 어떻게 되죠?
Daycare 어떤 거를 하나에 따라 틀리죠?
그럼 멍크턴에서 알바타로 가는 비행장이 있나요?
그건 안 찾아봤습니다. 좀 찾아보실래요, 지금?
얘기한 거.
Nearby에 airport 좀 찍어봐. Nearby 하고 airport. 여기 있네, airport. 응, 응.
저 집주인이 지금 청소를 하고 있어가지고요. 그래가지고 vacuum 소리가 많이 들리네요.
있네. International airport 있네. 몽턴에. 됐죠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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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를 그냥 보는 게 아니고 이게 우리가 실제로 못 쓰는 걸 수도 있어요.
아니라고요. 여기는 international이기 때문에 저희가 쓸 수 있는 곳입니다. 조그만한 데가 아니라.
그러면 여기서 한번 봅시다.
서비스 봐요.
Long-term parking이 monthly에 275불. 비행기를 끊어야 되는데 여기 이름이 어떻게 되죠?
Flight information 들어가 봐요.
토론토,
토론토에서 여기까지 오는 거네. 몽턴까지.
몬트리올, 할리팩스. 그럼 만약에 알바타를 왔다 갔다 한다라고 하면,
두 번 갈아타야 될 수도 있네요.
네, 그죠. 두 번.
근데 에드먼튼도 원래 캘거리에 한 번 쓰고 한 번 오잖아요. 직항 거의 없어요, 에드먼튼도. 우리 아이슬란드 갔을 때 빼고는 다 두 번씩 갈아타는 거였어요.
캘거리 안 서요.
아니에요. 캘거리에서 우리가 가만히 앉아 있어서 모르는 거예요. 캘거리 갔다 온다니까?
아, 어디에서 올 때 얘기하는 거죠?
어디든.
아니요. 캘거리를 쓸 때도 있고 안 쓸 때도 많이 있어요.
뭐 아무튼.
아무튼 근데 그 할리팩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바로 뭐 어쨌든 이걸 쓸 수는 있다라는 얘기네요. 그죠?
네.
근데 이거 보면은 이렇게 되면 토론토를 거쳐야 되고 무조건 거의 무조건 에어 캐나다를 좀 써야 되고 그리고 가격을 좀 저렴한 거를 못 찾을 가능성도 좀 많이 있어요.
네.
그리고 이 집은 되게 특이한 게 이 집이 이렇게 생긴 집이 옆에 있고 옆에 있고 옆에 있어요.
아이고.
완전 쌍둥이처럼 이 똑같은 집이 옆에 있고 옆에 있거든요. 근데 어쨌든 위치는 괜찮고, 그리고 여기는 조금 흥미로운 게 ownership이 100% own입니다. 이 집인데 옆집, 옆집, 옆집 비슷하게 생겼죠? 똑같이 <laughs> 생겼죠, 완전히. 그리고 좀 붙어 있어요, 시골치고는.
이건 저희가 생각하는 시골이 아니네요.
네. 그리고 ownership이 100%입니다, 여기는. 렌트가 한 채도 없습니다. 넘어갈게요. 그리고 이 집은 좀 많이 흥미로워서 제가 멍턴하고 멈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걸 집어넣었어요. 자, 검색 좀 해주시겠어요? NB? 아, 안 되는구나. NB, 노바스코샤 할 때 NB 009867. 이 집은 멍턴하고는 좀 멉니다. 1시간 43분. 대신에 프레드릭턴하고는 40분 정도 거리에 위치를 하고요.
집은 좀 제일 이쁘네요.
근데 요거 roof를 다시 해야 됩니다. 이거는 괜찮은데 요 roof. 근데 이게 그나마 그래도 좋은 게 좀 크게 해주시겠어요? 여기서부터? 이 집이 제가 말한 쇼룸 같다는 집인데 좀 이따 나옵니다. 방사진 할 때. 귀엽죠? 아기자기하게 돼 있어요. 제가 되게 좋아하거든요, 아기자기한 걸. 별로예요?
아니요, 누가 renovation을 해가지고 파는 것 같은데요. 그죠?
이제 좀 있으면 나옵니다. 제가 감탄한 게 애기방 여기서부터 나옵니다. 완전 쇼룸 같지 않아요?
곰돌이가 벽에 흠집 하나 내고 별이가 이쪽에 똥 한번 싸고 여기 문짝에 나무로 갉아먹고 하겠네. 그죠? <laughs> Showing이 괜찮은 집이네요. 그죠?
네, 이 집은 1926년도에 지어졌어요. 좀 오래됐죠. 그러니까 내고가 조금 더 많이 될 수가 있고요. 그리고 water가 well인 점, sewer는 municipal인데 water는 well이에요. 그게 좀 특이하고, 이 집 같은 경우에 daycare, pet daycare 같은 경우에는 뭐죠? 프레더릭턴 쪽으로 가야 되고요.
그래서 가장 가까운 곳이 25분 거리에 위치해 있는 pet daycare로 가야 합니다.
몽턴까지 얼마나 걸린다고?
1시간 43분.
시간상.
그래서 좀 멀어서 그랬는데 좀 네고가 왠지 좀 가능할 것 같아서 이거 뒤로 가야 되죠. 뭐 그렇게 검색해도 돼요. 그래서 그렇게 생각을 좀 해봤고 여기는 아 뭐냐 population이 2,300여 명 정도 돼 있고요. 편의시설이 다 여기 안에 위치해 있다라는 점은 좀 흥미로웠고
근데 이거를 오늘 보다 보면서 느낀 건데,
그리고 좀 안타까운 게 양옆집들하고는 좀 따닥따닥까지는 아니어도 좀 가까이 붙어 있는 거? 그건 좀 많이 안타까웠어요.
이 파란색으로 그려진 것의 의미를 좀 알아야 될 것 같아요. 이거 좀, 예, 뭐, 중요한 것 중에 하나인 것 같고, 그리고 여기가 이 뉴브런즈윅이랑 노바스코샤가 인구가 제가 알기로는 그렇게 많지가 않은 걸로 알고 있어요.
네, 어쨌든 집 소개니까.
근데 이제 할리팩스나 뭐 세인트존이나 뭐 이런 도시들도 있는데 그런데 또 불구하고 이렇게 도로를 따라서 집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. 그죠?
네.
알버타 같은 경우에는 도로를 따라서 이제 농장들이 하나가 있는데 농장 하나가 있고 엄청 떨어져 가지고 또 하나가 있고 엄청 떨어져서 또 하나가 있고 뭐 이런 식으로 있거든요. 근데 여기는 한 5분 거리에 집 하나가 또 있고 5분 거리에 집 하나가 또 있고 뭐 이런 식으로 그 길을 따라서 이렇게 좀 널찍널찍하게 그 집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.
네, 아무튼 그렇습니다. 그래서 네, 근데 좀 멀리 있어서 사실 제외할까 하다가 어쩌면 좀 네고가 좀 많이 될 수 있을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좀 들어서 이거를 이렇게 하게 됐고요.
이게 다 본 거죠?
아직 두 집이 더 있어요.
또 있어요.
제 이제 베스트입니다. 제가 꼽은 베스트 집이 드디어 나옵니다.
나 이제 끝나나 싶었네.
아, M 118733 34 734.
빨리 봅시다. M.
응.
근데 지금까지 보면 와이프가 꼽은 베스트가 제 순위에도 상위권.
이건 제 베스트 중에 두 번째 순위고요. 1번이 또 있습니다. 근데 얘도 되게 괜찮아요. 사진 좀 크게 해주시겠어요? Sunroom도 되게 예쁘고 3 bedroom에 one bath도 딱 적당하고
왜 이렇게 돼 있는지 잘 모르겠네.
여기에는 손 씻는 공간이 있고 1층에 화장실이 있어서 그런가 봐요. 이게 sunroom. 2층에 다 방이 3개가 다 있고요.
1층 구조가 정확히 어떻게 되는지 좀 잘 모르겠어요.
화장실 있고 1층은 sunroom하고 bathroom하고 kitchen이 끝입니다.
근데
아, living room 참. 내려오면 kitchen이 있고요.
집이 좀 아기자기하네요.
네. 그리고 여기는 한번 street view를 한 번만 봐주세요. 이거 끝나고. 여기는 제가 이 집이다 싶었던 이유가 있어요.
사진을 다 안 봤네요.
이 끝입니다.
예,
집도 깔끔하고 이 집은 new septic system이 2016년도에 돼 있고요. 그리고 some renovation이 over the year 동안 done 돼 있다는데 어떤 건지는 정확하게 안 나와 있고요. Land size가 0.96 그리고 0.96 정도 되는 아케이드가 뭐라고 그러죠?
그럼 자잘자잘한
아케이드? 아크레이?
아, 에이크.
Acre, acre 정도 돼 있고요.
예.
여기도 rental equipment가 좀 있습니다.
몽턴에서 좀 가까운
Water heater. 요거 보시면 제가 이걸 보면서 저희가 꿈꾸는 완벽한 rural 생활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제가 되게 exciting했던 집이에요.
이 집이다.
이 집 보면은 아니 이쪽에 예, 집들 다 있어요. 주변에. 지금 나무에 가려서 안 보이는 것 뿐이에요. 여기에도 집 있고 저쪽에도 집 있어요. 저희 그 집만 있는 게 아니에요.
여기 집, 아, 좀 안쪽으로 들어가야 하나가 있네.
여기 집 있어요. 예. 네. 요거 하나 있고 또 이쪽에 보면 저쪽에도 있고 이쪽에도 있고 근데 되게 멀어요. 다 집들이. 그러니까 저희가 너무너무 원했던 rural 생활을 완벽하게 할 수 있습니다. 저기도 집 있고 되게 멀죠, 집들이. 그래서 곰돌이가 뛰쳐나와도 도로인 거 빼고는 크게 문제가 없어요. 너무 괜찮죠. 그리고 땅은 0.96 아크, 아니, acre입니다.
옆집 가서 사고를 치니까 그게 문제죠. 근데 뭐
저에게 아닌 척해요. <laughs> 아무튼.
어쨌든 뛰는 공간이 있다는 거는 좋은 것 같아요.
그리고 차로 9분 거리에 세인트 안토인이라는 곳이 있대요. 조금만 이렇게 이것 좀 해주시겠어요? 줌을? 세인트 안토인 여기가 있어요. 근데 여기에 이제 편의시설이 다 들어가 있어요. 뭐 French school, 뭐 grocery store, pharmacy, 레스토랑, home hardware, 팀홀튼 등등등등등 다 들어가 있어요.
여기 팀홀튼도 있네.
Liquor store, 뭐 캐나다 포스트인데 그게 9분 거리예요. 그래서 rural 말 그대로 완벽한 rural 생활을 할 수가 있고 몽톤까지는 39분 거리에 있습니다.
너무 괜찮죠?
괜찮은 거. 예, 뭐 조건만 봤을 때는 괜찮은 것 같은데.
근데 여기는 문제가 language가 76.5%가 French입니다.
아, 근데 이거는 이게 French여도 좀 감안을 해야 될 것 같아요.
그리고 ownership이 94.8%가 own이고요. 렌트가 10채 5.2%가 있습니다. 그리고 occupation이 trade가 40.7%입니다.
5.2%라도 있는 게.
신기하죠?
농장도 trade에 속하나요?
그거는 잘 모르겠는데 아닐걸요? Trade는 그거지 스킬 그거잖아요.
그럼 농장은 어디 속하는 거예요?
그리고 한번 따로 있을걸요? 그리고 그 보면 해안가 쪽이 있어요.
Principal인가?
요 근처 여기까지, 아, 여기까지 차로 20, 어디 가냐? 차로 22분 거리에 위치합니다.
네, 아까 봤던 집들 중에 요 park 예, 거기도 요쪽 해변가랑 굉장히 가깝죠.
요 근처에 있던 게 하나 있었어요. 네.
그죠?
그래서 어쨌든 이 집은 제 베스트 두 번째고요. 이제 첫 번째 베스트가 남아있는데 16분 넘어가는데 괜찮아요?
어차피 아무도 안 보니까.
M118734. 734. 이거는 내 베스트 중에 또 하나입니다. 미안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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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 Sorry. NB 004934. 934. 이게 마지막입니다. 힘들죠?
아니 근데 확실히 좀 아닌 거를 좀 쳐내도 됐을 법한데 그
이게 제 베스트입니다, 사실.
뭐 멀찍멀찍이 떨어져 있는 것 같아 보이진 않는데요.
아니, 그 집하고 이 집이 제 베스트예요. 근데 집 상태는 아깝게 좀 더 좋고요. 제가 이 집이 좋은 이유는 dining room이 너무 괜찮습니다. 부엌이랑. 이게 부엌이고요. Dining room 너무 괜찮지 않아요? 이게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. 왜 코웃음 치시죠? 그리고 bedroom 3개에 bathroom 하나 또 적당하고요, 사이즈. 그래서 여기는 이제 kitchen cabinet, flooring, window 이런 것들이 업그레이드 다 돼 있고요. Sewer랑 water가 다 septic이랑 drilled well이고요. 그리고 land size는 0.38 정도 되는 acre 정도 돼 있고요. Foundation은 stone으로 돼 있고요. 그리고 여기는 아까 뭐 French가 괜찮다라고 하시면 이거는 별로 문제가 될 게 없다라고 하면 아까 집도 되게 괜찮았던 거고, 여기는 English가 language가 96.8% 정도 돼 있고요. 그리고 여기는 76.8%가 ownership 중에, 그리고 렌트는 23.2%, 그리고 occupation은 trade가 한 29.6%로 제일 많은 퍼센테이지를 차지를 하고 있었고요.
그리고 위치는 음흠.
잠시만요, 잠시만. 근데 아, 이거는 타운.
네, 타운 쪽에 좀 약간 타운에 들어가 있어요. 약간. 그래서 거기 안에 elementary school, 뭐 캐나다 포스트, 레스토랑이 있고 gas station 같은 경우에 타운에는 없어서 차로 한 15분 정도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.
이 멍턴이랑 어 프레드릭턴.
어, 일단 멍턴까지는 37분 거리에 있고 프레드릭턴은 1시간 23분. 그리고 좀 주말만 보시겠지만 뭐 살리스버리? 살리스부리라는 곳이 있는데 2284명 정도 살고 있는 곳에는 20분 거리에 있대요. 거기요. 그리고 이 town population은 1158명.
아, 예, 알겠습니다. 근데 아니, 그렇게 이제 정보를 나열을 하는 게 아니라 이제 그 안에서 이제 찾아야죠.
음,
이 그
이건 다 빼도 되는데.
가치, 예, 가치가 어떻게 되는지를 찾아야죠. 가치가 어떻게 되는지를.
아무튼 여기까지입니다.
아니, 이거를 나한테 그냥 토스만 해주면은 이거 받아가지고.
아, 그리고 pet 그 daycare는 차로 25분 거리? 근데 오빠가 걱정했던 그 pet daycare 같은 경우에 뭐